밀꽃 애기버섯 같죠? 요 가운데 대는 가늘고 요 위에 가운데 부분은 색깔이 짙고 양 옆으로는 또 얇고요. 약간 말렸죠? 밀꽃 애기버섯 같아요. 위에 보세요. 요 나무, 요 밑둥이거든요. 요 뿌리가 땅으로 들어가는 그 지점부터 요게 요렇게 노랗게 요렇게 말, 말굽이 자라고 있어요. 종말굽버섯이라고 이야기하죠. 종 모양 같기도 하고 말굽 모양 같기도 한 그런 버섯이라서 그렇거든요. 여기는 요렇게 죽었어요. 여기 나무가 꽤 오래된 나무인 것 같아요. 크기도 크고, 아이고, 이 옆으로 이렇게 보면 얘네들이 이렇게 다 죽었어요. 죽었는데 얘네들은 요 죽은 말굽 위에 또 옆에 이렇게 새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요것도 새로 자란 애들이에요. 이 죽은 나무에, 죽은 나무에 보통 버섯은 죽은 나무에서 자라잖아요. 죽은 나무에서 이렇게 자라는데 벌써 걔네들이 이 노균이 돼가지고요. 그 옆쪽으로 또 새로운 말굽이 자라고 있고, 또 이렇게 누군가의 죽음을 또 이렇게 밟고서 새로 자라고 있는 말굽의 모습입니다. 여기 나무 건너와도 보, 보니까 노란색의 예쁜 애가 있어갖고 봤어요. 그랬더니 요렇게 꾀꼬리 버섯이, 오빠 이렇게 온전하게 있는 것도 처음 봤다.
응.
거의 다 먹거든요. 요거 되게 좋아요. 이거는 우리가 먹을 거야. <laughs> 가져가자.
바로 옆에 같은 나무가 여기 죽었어.
<laughs> 어, 뒤에도 있어?
응.
어, 여기도 있네. 보세요. 여기, 여기에도 있어요. 어. 꾀꼬리 버섯이 여기도 있고 요 밑에도 있네. 오빠 저기 있는 거 다 주워.
어.
모두 다 갖고 와. 어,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에 있는 꽃은, 요거는 애기 밀꽃버섯 같죠? 안에가 노랗고 겉에가 희끄무리하고 작아요. 음. 그리고 얇고. 그러면 애기 밀꽃버섯 같아요. 어, 여기에 이거는 그거 같죠? 다색 벚꽃버섯, 밤버섯 같아요. 밤버섯이 근데 여기 나무에서 난, 났는지 땅에서 났는지 잘 모르겠어요. 요 옆에가 흙이에요. 밑 아래가. 나무가 나무에서 자란 게 아니라 밤버섯일 가능성도 있네요. 여기는 오렌지 밀꽃버섯 같아요. 아, 오렌지 버섯. 오렌지 밀버섯.
아, 멀리 저기 두 개가 보이잖아요. 두 개가 뭉쳐서 나무 중간에 보이는 게 가문비 겨우살이에요. 겨우살이 종류는 뼈에도 좋고 그런 건강에 되게 좋은 거라고 이야기 들었는데요. 한국에는 뭐 다른 겨우살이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여기에는 가문비 겨우살이가 있답니다. 꾀꼬리들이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따고 가실게요. 꾀꼬리 따고 가실게요. 오빠 너무 안 힘들어?
서, 서,
괜찮아? 깨끗한 애들만 가져가. 나머지 애들은 또 동물들이 먹겠지, 놔두면. 여기는 매혹적인 노란색이 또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데 엄청 커요. 여기는 안 건드렸어요. 보실래요? 이렇게 많습니다. 와, 정말 버섯철이 버섯철이 맞긴 맞네요. 그러니까 와, 깨끗하고 엄청 커. 오빠 여기 이것도 이것도 새 거야. 여기도 되게 많은데 다 동물들이 들어와서 벌써 한 바퀴 돌았대요. 그러면서 다 한 입씩만 먹었대요. 되게 고급스러운 애인가 봐요. 입이 아주 짧고 까탈스러운 동물이 왔다 갔나 봐요. 어떻게 한 입씩만 먹을 수가 있겠어요. 얘들아, 너네들 그럼 농가 먹어야지. <laughs> 그럼 되겠니? 우리가 싹쓸이하고 이러지 않는데.
그러니까.
어, 여기 싸리버섯이 있어요. 이게 우리 코랄 싸리버섯인데 이게 크고 이게 커지면 회색으로 변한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어, 볏짚 그 싸리버섯이에요. 어, 되게 좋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좀 늦는 게 맞는 것 같아. 한국이랑은 되게 다르게. 여기 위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또 봤어?
이거 탄 거지?
어, 이거 오렌지 밀버섯이야.
어, 어디 거지?
어, 먹는 거야. 여기도 있잖아. 똑같은 거. 오렌지 밀버섯. 좀 커야지. 응, 큰 거랑 큰 거 먹어야지. 아이고. 아, 이제 또 가요. 이제 또 가는데, 이제 나타나면 눈 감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지? 오, 저기 또 꾀꼬리예요. 여기. 여기 꾀꼬리잖아, 얘네. 여기 꾀꼬리잖아. 어, 눈 감고 가려고 했는데요. 계속 꾀꼬리예요. 여기도 꾀꼬리네요.
안 먹었네, 이거.
여기 하나도 안 먹었어. 뭐 저것도 깨끗해. 와, 여기 또 한국에 남아서 어머나 꾀꼬리네요. <laughs> 여기도 꾀꼬리예요. <laughs> 오빠 여기도 다 꾀꼬리 깨 새 거야.
땅끝 헌터 이 호, 땅끝 헌터 일 호. 우리는 땅끝 Hunters.